예수의 피가 우리를 끌어당기는 거예요. 영적인 그런 부분에서 말씀드릴 때 루아흐라고 하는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냄새를 맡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우리라고 하는 존재가 예수의 피로 구속을 받고 예수의 피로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택정한 영혼은 이 세상 사람들이 맡지 못하는 뭘 맡는 거예요? 바로 피냄새인데 이 피냄새가 곧 누구의 향기예요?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겁니다. 세상 사람들은 혐오스럽죠. 세상 사람들은 역겹다고 하죠. 하지만 하나님이 구속하는 존재들은 이 피냄새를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, 나를 위해서 죽으신 바로 예수님이 흘리신 피니까 이 피의 냄새가 역하거나 비릿하거나 우리에게 거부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 피가 우리를 위해 흘려졌기 때문에 우리는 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구속한 존재들은 이 피냄새를 맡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멀리 있었던 자들이 이 피냄새를 따라서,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다고 하는 뜻이에요. 그 피냄새를 맡고 오늘 나라고 하는 존재가 새롭게 될 수 있는 장소인 바로 십자가 밑에 나아가서 오늘도 나라고 하는 존재는 구속함을 받고 예수의 피로 가깝지 못했던 자들, 서로 함께할 수 없었던, 세상에서는 만날 수도 없고 대화할 수도 없고 출신 성분과 모든 스타일이 다른 사람들이 하나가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하셨다는 거예요.